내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벨도 켜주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이제 뉴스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프리미어 리그의 한 시즌이 드디어 끝난 후 잉글랜드 현지는 곧 맞이할 프리시즌과 이적 시장으로 여러 이슈들과 추측이 난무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와중 포스트 시즌 경기로 뉴캐슬과 맞붙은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 선수를 향해 경기 직후 이적과 관련된 새로운 소식이 등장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리그 은퇴를 선언한 리버풀의 클럽 감독까지 손흥민을 언급한 사실이 공개되어 버리자 현지 팬 커뮤니티는 한 차례 난리가 나버린 상황인데 자세한 보도 내용과 실시간 현지 반응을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주장 손흥민 선수가 시즌 마감 직후 호주 멜버른으로 향해 포스트 시즌 경기를 피었습니다. 상대였던 뉴캐슬에서 완장은 토트넘에서 활약했던 트리피어가 맡아 손흥민과의 우승구까지 선보였죠. 손흥민 선수는 역시 좋은 폼으로 여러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친선 경기인 만큼 선수들이 대부분 가벼운 발걸음으로 뛰는 모습을 보여줬어 는데요. 오죽했으면 일 대 일로 경기가 마감돼 현장에서는 갑작스럽게 이벤트성으로 승고 차기가 진행될 정도였죠. 고향을 찾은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경기가 끝난 직후 현장 인터뷰를 통해 사실 난 승고 차기가 있는 줄도 몰랐다라며 당황스러운 한편 팬들에게 조금이나마 더 즐거움을 줄 수 있어 좋은 결정이었다는 의견도 내놓았는데요. 선발로 출전한 손흥민 선수는 이십 일 마지막 리그 경기를 소화해 혹사 논란이 언급될 정도로 빠듯한 스케줄을 소화했지만 경기 내내 즐거운 모습으로 좋은 활약을 이어나갔죠. 전반 삼 분 만에 손흥민 선수는 유효한 슈팅을 만들었는데요. 페널티 박스 바깥쪽 흔히 손흥민존, 손이존이라 불리는 아크 부근에서 완벽한 궤적을 그린 중거리 슈팅을 쏘았지만 이 공은 상대 수비수의 팔에 맞으며 굴절되어 나갔습니다. 당연히 핸드볼 반칙으로 페널티킥이 선언되어야 했지만 심판은 이를 보지 못했고 이번 경기는 친선 경기인 만큼 바 시스템이 운용되지 않아 경기가 속행 또한 이십오 분에는 손흥민과 트리피어의 몸이 엉키며 넘어졌고 두 선수는 넘어진 채로 장난을 치다 웃으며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프리킥이 선언된 후 키커를 맡은 손흥민 선수가 허를 찌르며 박스 안으로 직접 침투해 성공해버리자 다시 한번 트리피어의 다급한 허벅지 태클이 들어왔고 이에 걸려 넘어진 덕에 한 번 더 프크엘 받을 것으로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번 조심이 워낙에 관대한 성향을 보였던 탓인지 다시 한번 페널티 선언은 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손흥민의 택배 크로스를 클루셉스키 존슨이 날렸고 후반에는 또 손흥민의 박스 침투 패스를 받은 사르가 연속 삼 회 슈팅을 모두 실패하며 관중석에서 탄식을 자아냈죠. 양팀 모두 이번 포스트 시즌 경기는 리그 일정 직후 치러진 탓에 일군 선수들을 오래 뛰게 하기엔 부담이 컸었는데요. 트리피어가 먼저 손흥민과 인사를 나눈 뒤 교체되어 나갔고 손흥민 선수도 출전 시간 내내 경기를 지배한 후 육십일 분 교체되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는 이번 경기에 대해 설명하며 전반전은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의 원맨쇼였다. 그는 호주에서도 팬들의 모든 주목을 받기에 충분했다. 후반전은 양팀 모두 이군과 뉴스 자원들의 저력을 평가하는 일종의 프리시즌 평가전 양상을 띈 경기가 만들어졌다라며 이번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이십삼 일 손흥민 선수를 언급한 또 다른 보도가 현지 팬 커뮤니티에서 큰 관심을 이끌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더 구트룸의 팟캐스트에서는 뉴캐슬 구단대로부터 손흥민 선수에 대한 언급이 있었다는 소식이 있었다며 뉴캐슬은 손흥민의 선제적인 영입을 그동안 보류했지만 포스트 시즌 직후 새로운 방침을 내놓았다. 좌측과 중앙을 번갈아가며 뛴 손흥민의 기회 창출 능력이 토트넘 외에 구단에 주어진다면 뉴캐슬의 다음 시즌 목표에 큰 위협이 될 것으로 판단했다는 것이 핵심이다. 이들은 손흥민을 향한 오퍼를 추적할 것이며 유력한 라이벌들이 원할 경우 선제적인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면 캐슬의 입장에서 아직까지 재계약이 체결되지 않은 손흥민이 다음 시즌 라이벌의 손에 넘어가는 것을 극도로 경계하고 있다는 소식을 공개한 것이었죠. 이에 현지 팬 커뮤니티에서 팬들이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한편 손흥민 선수가 올해도 활약했던 프리미어 리그의 최근 팬들의 주목을 한몸에 받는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리버풀의 황금기를 불러온 후 이제는 팀을 떠나게 된 위르겐 클롭 감독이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위르겐 클롭 감독은 유독 손흥민 선수와도 많은 인연으로 여러 차례 현지 매체는 물론 국내 매체를 통해서도 그 위상이 잘 알려진 인물로 유명한데요. 분데스리가에서 더 유독 클롭 감독의 전술을 파괴하며 윙에서 난봉을 피우는 손흥민 선수에게 골을 내어준 클롭은 과거 직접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는 손흥민을 영입할 기회를 날린 것이다라고 말했을 만큼 유독 손흥민 선수에 대한 애정을 많이 보여 주기도 했죠. 리버풀에서 손흥민의 영입을 추진했지만 번번이 다니엘 레비와 협상 과정에서 활로가 막혔다는 소식이 현지 다수의 매체들을 통해 공개되어 화제를 몰기도 했는데요. 이런 클롭 감독은 시즌 중 기력이 다 했다라는 말로 올 시즌을 마지막으로 리버풀과 프리미어 리그에서 은퇴해 휴식 기간을 가질 것이라고 선언을 팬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의 고별식이 성대하게 이루어졌고 최근 클롭 감독은 미디어의 모습을 드러내 자신과 팀의 활약을 뒤돌아보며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리버풀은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위르겐 클롭 감독은 말하지 못한 이야기 Miracle Football and 많은 웃음들이라는 제목의 영상에 직접 출연했고 놀랍게도 이곳에서 손흥민 선수를 언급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그동안 세간에는 공개하지 않았던 뒷이야기와 지금의 리버풀이 만들어지기까지 고민했던 리빌딩 과정, 그리고 펠레를 읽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한편 라커룸에서 있었던 지난 갈등들을 이야기하기도 했죠. 또한 가장 기억에 남는 골로 클롭 감독은 토트넘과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나온 디보크 오리기의 골이 기억에 남는다고 말하는 과정에서 손흥민을 언급했는데요. 그는 디보크 오리기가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이 대 영으로 만드는 골을 넣었을 때 느꼈던 감정이 생각난다. 골이 나오기 전까지 나는 손흥민이 공만 잡으면 진짜 눈을 감아버리고 싶었다. 심한 어지럼증을 느낄 정도였다. 겨우 한 골 차이로는 불안함이 쉽게 가질 않았다. 오리기가 그 골을 넣어 준 후에야 조금 안심할 수 있었다라며 자신이 손흥민을 적으로 만났을 때마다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솔직하게 털어놓는 모습까지 보였는데요. 그의 프리미어리그 마지막 시즌에 대한 감상평은 솔직히 정말 승리하고 싶었다. 마지막까지도 그랬다. 못한 건 정말 아쉬웠지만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고 자랑스러웠다. 그리고 미련이 남는 선수들이 몇몇 기억이 나기도 한다. 나비아 카이세도 그리고 소니는 정말 영입에 가까웠다. 만약 이들이 왔다면 우승을 하지 않았을까 수도 없이 생각했다. 남녀 유종의 미를 아쉽게 놓친 것에 대한 미련을 드러냈죠. 이 인터뷰가 공개되자 현지 팬들은 그를 향한 찬사와 함께 뜨거운 반응을 보이기 시작한 상황인데요. 현지 팬 커뮤니티 레딧에서 팬들은 코멘트를 남기며 클롭 감독에겐 마지막까지 소니가 아픈 손가락이었던 거야. 이번 리버풀 토트넘 전에서도 유독 많이 웃는 모습이었어. 나는 솔직히 내년에는 두 사람이 같이 뛸 거라 생각했지만 클롭의 기력이 다했다는 점이 너무 아쉽게 느껴져 다니엘 레비가 소니의 행복을 망친 게 아닐까. 물론 소니는 워낙에 긍정적인 사람이라 지금도 웃고 있지만 보통의 선수였다면 토트넘에 더 이상 참지 못했을 거야. 클롭 감독 덕분에 정말 많은 시간 동안 즐거웠고 한 번쯤은 소니와 뛰고 웃는 모습도 보고 싶긴 했어 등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클롭 감독의 입장이었다면 손흥민 선수와의 인연을 지금처럼 아쉬워 했을까요? 만약 올 시즌 손흥민 선수가 리버풀에서 뛰었다면 리버풀이 우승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함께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